저는 카야 토스트라고 해서 이쪽 말레이시아랑 싱가포르에서 유명한 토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맛집이 좀 주변에 있는 것 같아서 거기서 오늘 카야 토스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50분? 오늘이 심지어 일요일인데? 거리가 되게 조용하네요. 그래서 하던 건가? 일요일이라서? 여기 그래도 말레이시아는 여기 그늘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특히 여기 조지아타운은 이쪽으로만 걸어 다녀도 그래도 걸을만 합니다. 저희 도착을 했네요. 다 왔네. 여기 오 화이트 카페가 그래서 뭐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카페 맞아? 사람 개 많은데? 줄 서 있는 거 뭐야? 기다리는 거야 설마? 와, 이게 뭐야? 엄청난 맛집인가 본데? 줄 서면 들어가겠지? 줄이 그 사이에 엄청 많이 섰네. 엄청난 맛집인가 봐. 장사 엄청 잘 되네. 들어간다. Thank you, thank you. 나를 위한 자리인가? 오케이, thank you. 이미 정했는데 저 카야 토스트랑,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thank you. 어떻게 알고 내가 다 안 먹고 이거 시킬 줄 알고 어떻게 알고 이거 줬지? 똑똑하신데? 아, 다 맛있겠다. 미쳤네.
来啊，我要吗？一个人一个人拿。
No, no, no speak <laughs> Malaysia.
One person.
Yeah, one person.
Yes, what you want to order? We have coffee, tea,
I want a white coffee.
coke.
Yeah, cold one.
Yeah.
Is there sugar in there?
Yeah, this one already got.
Okay, then I'll get this one.
Sweet, already sweet.
Okay.
Cold one, ah, white coffee cold.
Yes, cold, and I want a kayak toast.
Kaya butter toast, signature toast.
Yes. Signature toast. Yes, I want to.
Okay. Soft egg, you want? Soft egg?
Super egg.
Yeah.
Or how, like drinking?
Yeah.
Oh? Okay, I'll get one.
Soft egg one, signature toast one, coffee cold one.
And the Portugal tart.
Huh?
Portugal tart.
Portuguese tart you must order there.
아, order there.
Yeah.
Okay.
Ah, you tell the table two.
Okay, thank you.
Okay?
어이, 순식간에 주문해버리셨네. 이거 포르카의 타르트는 가서 주문해야 된다 그래서. 와, 맛있겠다. Hello, I want to get, oh sorry, one Portugal.
One Portuguese tart.
Yes, set, this one.
Okay. Okay. You want to cut it to half? You want to cut or not?
Yes, and give me a number 2.
Okay. You want to try this as well? This is our new launch.
No,
It's chicken siu bao. It's quite nice.
I want one piece then.
One piece, one Portuguese and one this lah.
Okay. Okay.
Okay, I will send it to you.
Okay, thank you. 이것도 같이 주신다는 거구나. Okay.
Enjoy. You want pay by cash or touch and go?
Cash? How much is it?
Okay. 580.
5 8, okay. 또 나와. Okay. How much is it?
9.
9 baht? 진짜 싸다. 신기하게 생겼네. 요리가 나왔어요. 와, 이게 다 합해서 5,000원도 안 합니다. 와, 대박이네. 일단 커피를 만들어 볼게요. 커피는 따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따로 이렇게 주고 이거를 따라서 먹나 봐요. 조금 남았고, 이건 뭐지? 설탕? 아, 후추, 간장. 이거는 여기다 비벼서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계란이거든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라고 해서. 근데 여기가 장사를 잘하는 게, 저는 원래 이것만 먹으러 왔거든요. 이거 보여가지고 이거 시키고서 이거 시키고, Thank you.
이것도 먹어보는 게 어때 해가지고 이것도 추가로 시키고, 이것도 먹으려다가 이것도 먹어보려는 게 어때 해가지고 이거 시키고 해서 이거 다 시켰어요. 원래 이거 하나 시키려고 했는데 엄청 많이 시켰어요. 여기 장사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후추를 아무래도 뿌려 먹은 것 같아서 뿌려주고, 이렇게 약간 화이트 후추 같아요, 색깔은. 그리고 간장도 살짝 뿌려주고, 일단 커피부터 한번 먹고. 커피는 화이트 모카 맛 나고 약간 더위사냥 마시는 맛이 나요. 화이트 모카에 더위사냥 섞은 거? 맛은 괜찮습니다. 시원하고 살짝 맥심이 생각나려다가 더위사냥이 생각나는 맛? 이걸 한번 먹어봐야지. 이게 뭐지 도대체? 이건 왜 먹는 거지? 이거 째서 먹은 건가? 째볼까요 하나? 일단 째서, 이게 살짝 반숙이 됐네. 살짝 반숙이 돼서 완전히 째진 않고. 계란인데? 맛이 은근 중독성 있네? 살짝 우유 같은 거랑 소금이랑 이런 거를 살짝 넣은 것 같아요. 진짜 살짝. 이거랑 같이 먹어봐야지. 이거는 완전 겉바속촉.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 맛있네. 이거 먹고 커피 먹으면 딱이겠네. 이번에 이걸 한 입 먹고 이걸 한 입 먹어보면 나름 괜찮네. 이게 빵이랑 계란이랑 안 어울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계란이랑 같이 먹으니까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잼 같은 거를 발라놓은 것 같아요. 잼인 것 같고, 이게 카약 잼인 것 같고. 다음 친구입니다. 에그타르트와 아까 그거 뭐였지? 아무튼 까먹었는데 아주머니께서 추천해 주신 거, 이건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
대박이다. 여기는 겉이 바삭하고 속이 촉촉하지 않으면은 음식을 안 내놓는 것 같아요. 빵들이. 안에 이쪽 계란 부분이 조금 퍽퍽할 수도 있거든요. 계란빵처럼. 하나도 안 퍽퍽해요. 괜찮죠? 이것도 한번 먹어보면? 안에는 뭔가 잼처럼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는 뭔가 찹쌀빵 먹는 느낌? 그나마 제일 비슷한 게 제가 예전에 먹은 게 경주빵 있거든요. 그거랑 비슷하게 좀 안에 팥, 살짝 팥 같은 거 들어가 있고, 팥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뭐 들어가 있고 겉은 바삭한. 그러니까 여기 디저트는 다 겉이 바삭하고 안은 촉촉해요. 근데 이거는 조금 퍽퍽하긴 합니다. 이거는 아예 퍽퍽하지도 않아서 커피도 안 땡겼는데 이건 먹고 나서 커피가 땡기더라고요.